안녕하세요. 느린발탁구TV의 박상수 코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리시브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우회전 서브, 횡회전 서브 리시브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설명은 사실은 조금 어려운 얘기일 수도 있어요. 사실은 전에 같은 경우는 뭐 횡회전 서브, 뭐 반커트 반회전은 뭐 이 정도 각도로 받아야 된다, 뭐 이 정도로 뭐 바나나 플릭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들을 말씀을 드렸지만은 사실은 리시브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눈이죠. 예, 보는 눈입니다. 사실은 이게 저희들도 레슨하면서 항상 얘기 드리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유튜브에서도 영상에서 댓글도 많이 달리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도 오고 하면서 서브 리시브 할 때 이런 서브가 들어오면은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근데 저희가 직접 그 영상을 그 게임하는 걸 보지를 않는 이상은 그분이 얘기하시는 거랑 실제 영상이랑 보면은 달라요. 그분이 얘기했던 거는 반커트 반회전으로 오는 것 같다고 얘기를 하셨었는데 실제로 영상을 보면은 반회전 반커트가 아니라 커트가 굉장히 한 7에서 8알 아니면은 때로는 회전이 한 7알에서 8알 이 정도로 차이가 굉장히 많이 벌어지는 서브인 경우도 굉장히 많았다는 거죠. 자, 서브 한 번만 넣어주세요. 자, 그래서 횡회전 서브 리시브는 기본적으로 방향을 이쪽으로 받아야 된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회전이 들어가면은 맞으면은 공이 이쪽으로 튀어나가기 때문에 방향을 이쪽으로 잡아줘야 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기예요, 사실은. 여기에서 커트가 좀 더 많이 들어오면은 지금 저도 금방 리시브 했지만은 반커트 반회전이면은 분명히 제가 이렇게 각을 잡았어야 돼요. 근데 제가 뉘어서 잡았죠. 왜냐면은 지금 반커트 반회전이라고 해도 늘 때마다 변화가 조금씩 다 다르게 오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커트가 한 7알이고 회전이 3알 정도밖에 안 됐어요. 지금 거는 거의 5대5, 5알, 5알 정도가 됐죠. 그래서 말씀드리는 그 반커트 반회전의 각도가 좀 나왔어요. 자, 이게 가장 큰 거예요. 사실은 공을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각을 잡을 수도 있고 어떤 거는 쇼트로도 밀어서도 들어갈 수 있어요. 물론 거기에서 분명히 회전이 어느 정도 걸렸냐에 따라서 지금 건 커트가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많이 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커트가 조금 덜 먹으면은 조금 덜 들 수도 있고, 지금 건 너무 많이 먹어서 커트를 댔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에는 넣는 사람마다도 넣을 때마다도 서브가 변화가 조금씩은 계속 바뀌기 때문에 반회전 반커트 서브는 어떻게 받아요? 라기보다는 반회전 반커트라고 넣고 있는데도 그 안에서 어떨 때는 커트가 7R, 8R이 될 수도 있고 어떨 때는 회전이 7R, 8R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기본 각은 여기서인데 여기서 누일 수도 있고 좀 더 세워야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반커트 반회전 서브는 45도 각도로 받으면 돼요, 뭐 이렇게 저희들이 얘기했는데 막상 게임할 때는 똑같이 했는데 못 받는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왜? 서브가 정말로 반커트 반회전 OR, OR로 들어왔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훨씬 더 많으니까요. 예, 근데 그게 반커트 반회전이라고 이제 OR, OR이라고 생각을 하고 리시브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서브는 정확한 거는 어느 정도 회전이 걸렸냐에 대해서 이렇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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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달라질 수 있어요. 예. 지금 거는 반커트 반회전이 OR 대 OR로 올 정도로 좀 거의 5대 5로 왔죠. 지금 거는 아마 회전이 한 6R 정도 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저는 지금 이 서브 넣는 걸 보고 제가 그 상황에 맞춰서 계속 아주 미세하게 조금씩 회전이 더 먹었을 때, 덜 먹었을 때, 아니면 커트가 더 먹었을 때, 아니면 커트가 덜 먹었을 때 계속 각을 조금씩 조금씩 미세하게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예요. 치키타를 하더라도 마찬가지죠. 횡회전 조금 이쪽으로 빠져나가게 넣어주세요. 공이 이쪽으로 좀 빠져나가면은 돌아서서 걸 수 있으면 가장 좋다고 했지만은 못 돌아서게 되면은 백드라이브나 아니면은 약간은 치키타 동작으로 쳐야 될 수도 있어요. 이때 마찬가지로 방향은 조금 더 화쪽을 바라보고 걸어줘야 된다까지인 거지, 여기에서도 폼이 다 달라진다고요. 어떻게? 커트가 많이 먹으면은 조금 더 들어서 화쪽을 보고 거는 거고, 커트가 조금 더 덜 먹어서 오면은 조금 더 눌러서도 나가질 수 있는 거고요.
네, 그래서 사실은 리시브는 기본적으로 뭐 좌회전이냐 우회전이냐에 따라서 방향이 오른쪽으로 리시브를 해야 되냐 왼쪽으로 리시브를 해야 되냐, 여기까지만 어느 정도 알 수 있는 부분이지, 나머지는 사실은 상대방이 넣는 서브가 커트가 더 세게 나오는지 아니면은 회전이 더 세게 나오는지, 아니면은 회전량이 굉장히 강한 회전이 걸려서 나오는지, 아니면 회전량이 조금 더 약하게 걸려서 나오는지, 이 부분을 사실은 정확하게 캐치를 할 수 없으면은 리시브가 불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 영상을 굉장히 많이 보셔도, 뭐 제 영상에도 리시브 영상을 많이 올리고 있지만은, 리시브 영상을 뭐 이런 볼은 어떻게 처리해야 됩니다 라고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정작 하시는 분들이 상대방이 서브 넣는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볼 수 있는 눈을 안 갖고 계시다라면은, 캐치를 못 한다라면은 아무리 유튜브나 이런 영상으로 리시브하는 방법을 배웠다 하더라도 실제로는 좀 써먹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돌아서서도 공격을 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고 거기에서 짧게도 놓을 수도 있고, 자, 그래서 모든 리시브는 첫째는 볼 줄 아는 데에서 시작이 돼야 돼요. 그래서 볼 줄 알아야지 짧게도 하고 길게도 보내줄 수 있고 플릭으로 건드려 줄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밀어서도 들어가게 해줄 수도 있어요. 자, 치키타로도 들어갈 수 있고, 자, 돌아서서 드라이브를 걸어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거는 지금 한 번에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 아까 그냥 이렇게 공격하니까 들어간 게 아니에요. 지금 모든 공격이나 되는 거 다 하면서도 지금 여기에서 우명재 관장님이 서브 넣은 게 변화가 다 똑같지가 않았어요.
네, 거기에 맞춰서 상황에 맞춰서 다 공격도 누르면서도 했고 약간 더 들으면서도 했고, 드라이브도 지금 그냥 건 게 아니라 커트가 굉장히 많이 먹어와서 생각보다 제가 들어서 드라이브도 걸었고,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공격도 할 수 있고 대서도 들어갈 수 있고 밀어서도 들어갈 수 있고 모든 어떻게 해도 사실은 다 들어가게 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거는 그 변화를 볼 수 있어야지만, 너클이면은 좀 더 세워서 할 수도 있는 거고, 예, 깎이면은 좀 더 뉘어서 할 수 있는 거, 이런 보는 눈을 먼저 기르셔서 내가 드라이브를 걸어도 좀 더 앞으로 걸을 건지 조금 더 띄워서 걸을 건지 이런 것들을 좀 더 구분할 수 있게 하셔야지만 리시브가 좋아질 수 있다. 예, 사실은 조금 냉정하고 어떻게 보면 좀 잔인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은 리시브 연습 아무리 많이 하셔도 저는 리시브가 안 좋아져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상대가 서브 넣는 거에 대한 라켓 각이나 아니면 맞는 임팩트나 이런 부분에서 변화 자체를 내가 자세하게 확인을 못한다고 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좀 더 공 보는 눈을 더 기르는 연습을 좀 많이 해주셔야지 리시브가 좋아지지, 리시브 연습만 한다고 해서 절대로 리시브가 좋아지는 거 아니니까 상대방 변화를 먼저 읽으려고 그런 변화를 읽는 그런 연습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맞는 변화 보는 연습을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결국에는 맞는 순간 임팩트예요. 임팩트 순간이 빨랐는지 늦었는지 뭐 세웠는지 눕혔는지, 예, 이 부분을 보면서 눈썰미를 좀 더 기를 수 있으니까 그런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지만 리시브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느린발탁구TV의 박상수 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